입니다. 아, 떡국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진짜 쉬워요.
아사코, 잘해주었다.
이거는. 자, 고베 항구를 점령을 했으니까, 자, 이제는 아, 고베 항구에서 배를 타고 출발을 해야죠.
네 덕분에 무사히 고베를 점령할 수 있었다.
사신을 파견해야지. 자, 시나리오 사 장.
아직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
자, 이해가 안 되는 가토는 무시하고 게임을 시작해보죠.
명은 조선과 한편 아닙니까? 헌데 명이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?
첩자의 보고에 의하면 미츠나리 군이 모든 해군력을 동원하여 이곳을 포위할 예정이라 합니다.
닌자가 배고프면 아사 코라고요. <laughs> 아, 참.
서두르지 않으면 가토 장군이 빠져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
그렇구나.
무엇이 당장
자, 이거 쉬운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자, 뭐라고 하는지 무시하고 일단 아사코 다시 안택선 한 개씩 뽑아요.
집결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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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정됐습니다.
그리고 다, 다들 배 타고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배 타고 안 가지. 걸어갑니다, 일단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아니, 다리 있는데 걸어가야죠. 그죠? 다리 멀쩡한데, 사지 멀쩡한데. 이게 원래 시나리오는 꼼수 부리는 재미로 하는 거야.
처리하고 오겠습니다. 고통 없이 죽여줘.
완전 쉽죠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이런 거 필요 없어. 막루도 다 해체해. 자, 여기는 안 걸리게 조심해야 돼요. 자, 걸어가면 됩니다. 걸어가면. 이거는 진짜 빨리 끝낼 수 있어. 지금 일 분이거든요. 오랜만에 보는 가토와 소총병. 자, 이때쯤이면 안택선이 나올 거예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거의 나왔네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자, 여기 더 있나? 어, 여기까지만? 아, 안 돼, 안 돼. 들켰어, 들켰어. 자, 여기까지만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안택선이 나왔잖아요. 자, 안택선 가지고 오는 거야.
처리하고 오겠습니다.
자, 여기서 이제 배를 타는 겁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자, 쌩 까고, 어, 배 타고 오는 거야.
땅어.
자, 가토만 보내면은 억울하죠. 이 바보 같은 가토만 보내면. 그래서 다 가자 그냥. <laughs> 자, 중국 관광 한번 같이 가는 거야.
아사코 여기 정도 남기지.
자, 세 개니까, 세 개니까, 어, 얘네가 뭔지 모르겠죠. 앞에서 방패막이 해주는 건 가짜. 진짜는 가운데 있는 거. 자, 이 분 구, 구 초니까 삼 분 컷 가능할 거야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자, 이 분 이십 초. 자, 이러면 시나리오 끝. <laughs> 크루즈 여행. 야, 최단시간이죠.